부활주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 봉독해 드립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아멘.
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주일 우리가 함께 예배하게 되어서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하고 한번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아, 예. 자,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예수님의 부활과 우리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이거는 조금 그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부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이제 믿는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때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가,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갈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어, 부활을 우리는 그 체험할 수도 없고 또 부활에 대한 증명을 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부활이라고 하는 문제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날마다 보거나 또 체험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부활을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 있을 뿐이지 부활에 대한 모습들을 우리가 보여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바람은 보이지 않지만 그 바람을 알 수 있는 것은 나뭇잎파리가 흔들리는 것으로 우리가 바람을 알 수 있듯이, 예, 부활을 믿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으로 아, 부활이 있구나, 정말 부활이 정말 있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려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 부활을 믿는 사람들의 모습은 어떤 것인가? 그게 이제 중요한데, 그것을 정확히 어, 아주 간단하게 정리해 준 신학자가 있습니다. 폴 틸리히라고 하는 신학자인데요. 어, 제가 참 좋아하는 신학자고 제게도 많은 영향을 준 그런 그 신학자입니다. 이분이 어, 쓴 여러 가지 책들 중에 존재의 용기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이 책 가운데서 어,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인간이 불안을 느끼는 원인이 세 가지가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들어보시면 굉장히 아, 저건 누가 몰라? 상식적인 이야기일 텐데, 이게 그렇게 쉽게 아, 저건 나도 아는 얘기다라고 어, 생각할 수 없는 게 저분이 정리해 주셔서 우리가 그렇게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분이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정리를 이제 해 주셨는데, 인간은 무엇을 가지고 가장 큰 불안을 느끼는가? 세 가지 원인인데, 첫 번째는 죽음이랍니다. 죽음. 이 죽음의 문제가 사람을 불안하게 이제 한다는 거죠. 두 번째는 공허함과 무의미함이 있답니다. 어, 우리 뭐 사춘기다, 오춘기다, 뭐 갱년기다 하는 게 다 이런 문제이거든요. 공허함과 무의미함이 오기 시작을 하면은 삶의 의미가 다 무너져 버립니다. 그래서 불안을 느끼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더 큰 병을 얻기도 하죠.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가 죄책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을 가만히 보고 많은 분들을 이렇게 그 들여다보고 연구를 해보니 죽음에 대한 공포가 크고, 그리고 공허함과 무의미함 때문에 힘들어하고, 그리고 죄책감 때문에 헤어나오지 못하는 이들이 참 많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 이것을 이제 거꾸로 보는 것이죠. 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 죽음과 공허함과 무의미함과 죄책감이 주는 불안함을 어, 벗어나는 것이고, 거기에서 해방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불안하지 아니하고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 그것이 부활의 신앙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죠. 어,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죽음에 대한 불안이 없습니다. 부활을 제대로 믿으면 공허함과 무의미함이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부활의 신앙을 제대로 우리가 가지고 살아가게 되면 죄책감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 있습니다. 자, 하나씩 한번 좀 살펴보면은, 첫 번째, 부활이란 죽음을 이긴다라고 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을 우리가 잘 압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자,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을 눈에 이제 보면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가 뭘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단어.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이것을 네가 믿느냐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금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질문하신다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답을 한번 해보세요. 이것을 내가 믿느냐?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데 이것을 내가 믿느냐? 어, 그 믿음이 있으면은요, 여러분, 우리가 죽음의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죽음의 두려움을 극복한다는 건 뭐냐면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가족이 갑자기 죽어도 우리는 크게 슬퍼하거나 힘들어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고 우리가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그 삶을 사모하고 소망하기 때문에 갑자기 남편이 죽어도, 갑자기 아내가 세상을 떠도, 부모님이 혹은 자녀가 이 땅에서 헤어져도 우리는 다시 부활의 소망을 갖고 살아갈 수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 앞에 죽음이 있다고 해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그 죽음을 맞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말은 참 쉽지만, 그리고 우리 장례식 때 이런 말들 서로 주고받지만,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삶의 뿌리를 굉장히 든든하게 해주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 부활의 소망, 내가 믿느냐, 이게 중요하죠. 내가 믿느냐. 여러분이 부활절 아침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질문을 우리가 듣고 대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내가 믿느냐. 여러분, 이것만 믿어도 모든 거 극복할 수 있어요. 이게 다 삶의 문제하고 연결이 되거든요. 이것만 있어도 돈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지 않습니다. 이것만 있어도요, 관계의 문제 때문에 어려워하지 않아요. 이것만 있어도 건강 문제 때문에 괴로워하지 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부활이란 죽음의 문제를 이기는 것, 두려움을 이기는 것. 두 번째, 부활이란 공허함과 무의미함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공허함과 무의미함이 왜 우리를 힘들게 하는가? 이것은요, 삶의 의욕을 잃어버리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삶의 목적과 방향을 잃어버리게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사춘기 청년들이, 청소년들이 방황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어, 오춘기라 그러나요? 어른들이 갱년기 이럴 때 갑자기 삶이 끈을 놓고 이게 탁 무너지는 게 삶의 의욕이 없어지고 목적과 방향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신앙을 갖게 되면, 정말 부활신앙, 이 바른 신앙을 갖게 되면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이겨낼 수가 있는 거죠. 어, 사람을 좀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은요, 일본의 기독교 지도자가 두 사람이 있습니다. 쌍벽을 이루는 두 분이 있는데, 가가와 도요히코라고 하는 사람하고 우찌무라 칸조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우측에 있는 우찌무라 칸조는 너무 뭐 잘 알죠, 한국 사람들도. 왜냐하면은 한국에도 이분의 제자들이 이제 많이 있고 그분들이 한국 근대사에 끼쳤던 영향들이 꽤 지대하기 때문에 우찌무라 칸조에 대한 이야기는 참 많이 이제 회자가 됩니다. 그런데 사실 일본에 가 보니까 우찌무라 칸조도 있지만 이, 이 가가와 도요히코라고 하는 이 좌측에 있는 이 사람도 굉장히 그 기독교에서 존경을 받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어, 저 개인적으로는 훨씬 더 이 우찌무라 칸조보다 이 가가와 도요히코가 더 멋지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분들은 이 그 지역도 동서로 이제 좀 나뉘어 가지고, 동시대 사람이거든요. 동서로 나뉘어서 이 우찌무라 칸조는 동경을 중심으로 한, 아, 관동지방, 관동지방이라고 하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활동을 했고, 이 가가와 도요히코라고 하는 사람은 고베, 오사카를 중심으로 관서지방에서 활동을 하는데, 이 활동의 내용이 완전히 그 이렇게 상이합니다. 그러니까 우찌무라 간조는 성경 공부, 그리고 사람을 이렇게 바꾸어주고 인재를 키우고, 어, 그래서 새로운 사람들을 세워서 이제 나라를 바꾸는 이제 그러한 일들을 이제 많이 했어요. 그래서 고위층의 사람들이 이 우찌무라 간조의 그 제자들이 참 많이 이제 있습니다. 일본 그 근대사에 보면은. 그런데 이 가가와 도요히코라고 하는 이 사람은 어, 빈민운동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냥 성경 공부보다는 몸소 자기가 들어가서 빈민들하고 같이 섞이고 뒹굴고 하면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그들의 어려움을 같이 풀어주는 그러한 도시 빈민운동을, 기독교 빈민운동을 했던 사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이제 가가와 도요히코의 삶의 문제인데, 이분은 어, 당시 유명 정치인이었던 가가와 준이치라고 하는 사람의 자식으로 태어나는데 서자로 태어납니다.
어, 뭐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지금부터 뭐 한 백오십 년 전이잖아요. 그 서자로 태어난다고 하는 것은 한국도 그렇지만 일본은 더더욱 그 운명이 참 이렇게 평탄하지 않은 그런 그 삶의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집안에 형제들이 많았는데 집 안에서부터 형들로, 형제들로부터 따돌림을 당하는 그런 그 삶을 어려서부터 이제 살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의 정체성을 고민하면서 봤을 때 자기가 서자라는 것을 알고 난 뒤로는 자기는 죄의 열매다 라고 하는 자기 인식을 하게 돼요. 죄의 열매. 그러니까 부적절한 관계 속에서 나온 죄의 열매이기 때문에 나 같은 사람은 살 가치가 없다 하고 이제 고민을 하면서 괴로워하면서 아동기하고 청소년기를 보내게 됩니다. 벌써 청소년기에 자살 기도를 할 정도니까 굉장히 그 괴로워했죠. 그리고 뭐 외부에서 이렇게 늘 따돌림 당하고 손가락질 받는 게 늘 피부로 느껴졌던 삶이었으니까. 어, 중학교 이 학년 때라고 얘기를 해요. 어, 혼자 괴로워가지고 밖에 나가서 길 모퉁이를 돌아다니는데 그때 구세군 전도단의 전도 소리를 듣게 됩니다. 구세군 사람들이 전도하는 건 좀 요란하거든요. 나팔도 막 불고 북도 치고 그러면서 하는데 메시지는 하나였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그게 뭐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냥 우리 늘 듣는 얘기, 예수천당 같은 그런 얘기겠죠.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는 메시지였는데 이 아이에게는 그게 예사롭게 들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괴로웠던 그 아이에게 들린 이 메시지가 아이의 마음을 바꿉니다. 그래서 전도하는 사람에게 쫓아가가지고 이 학생이, 중학교 이 학년 학생이 전도하는 사람에게 이렇게 당돌하게 물어봤답니다. 그의 첫 질문이 뭐냐면은, 하나님은 서자도 사랑합니까? 그게 질문인 거예요. 중학교 이 학년짜리가 얼마나 그게 자기에게 옥죄였으면은, 자기의 삶을 힘들게 했으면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라고 하는 소리를 듣고 가가지고 하는 얘기가 서자도 사랑합니까? 그때 그 전도하는 분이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물론이지. 서자도 사랑하고 옥에 갇혀있는 죄수도 사랑하지. 그 말에 그냥 머무름 없이 바로 대답해 준 그 말에 감동이 돼가지고 이 가가와 도요히코는 전도 대열에 합류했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독특한 이력을 갖고 있어요. 기독교인이 되기 전에 전도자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에요. 기독교를 뭘 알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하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도 전하고 싶어서 그 전도 대열에 껴가지고 외치고 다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나중에 그는 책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는 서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이 땅에서 그 어느 누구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리고 그 후에 자기와 같은 아픔을 가진 사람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고, 고베에서 빈민들을 위해서 생활협동조합을 만들고 기독교 사회운동가를 운동을 이제 하게 됩니다. 이 고베에 가면은요, 그 지금은 많이 이렇게 그 이제 메워졌지만 그 우리 서울의 청계천 같은 그런 개천이 있거든요. 거기에 빈민들이 많이 모여 있었는데 그들과 함께 생활을 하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과 함께 필요를 이렇게 나누어주고 하는 그러한 삶을 평생 살았던 사람입니다. 성경 구절 두 곳을 읽어드릴 텐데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이 말씀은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는 콜링의 말씀입니다. 그렇죠? 어, 예수 믿는 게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라고 하는 것과 삶의 새로운 방향을 설정해 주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사람 낚는 어부가 된다고 하는 것은 다 어부가 되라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지만 이 의미는 삶의 새로운 의욕과 의미를 잡아주고 소명을 주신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고난주간에 우리 문희곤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죠. 예수를 제대로 믿는 사람들은 예수 때문에 한 가지 목적을 가지고 평생을 꾸준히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그런 존경스러운 사람들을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셨잖아요. 한 가지 목표를 가지고 그 일을 감당하는 사람. 왜? 하나님께서 새로운 소명을 주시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것이 부활을 믿는 사람들이 갖게 되는 삶의 모습인 겁니다. 부활신앙이 제대로 박혀 있게 되면은 그 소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 삶의 소명을 가지고 그 말씀을 가지고 목적과 방향을 가지고 의욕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옆에서 보면 아, 저 사람 진짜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왜요? 부활의 신앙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그 의욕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그 목적과 방향이 지금 있으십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부활신앙을 제대로 갖고 있으면 의욕이 있어야 되고 방향성과 목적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부활을 증명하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세 번째, 부활이란 죄책감으로부터 벗어나는 겁니다. 죄책감. 어, 여러분, 저도 힘들게 하는 그 죄책감이 이제 있는데 사탄은 자꾸만 얘기를 합니다. 어, 죄는 자국이 남아있다고 하죠. 그러면서 무슨 예까지 보여주냐면은 못자국까지 보여줘요. 못을 쾅쾅쾅 이제 죄를 지으면은 나중에 이렇게 죄를 뺀다 그러죠. 못을 빼도 자국이 남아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 죄는 하나님이 해결해줘도 자국은 남아있어. 그래서 그거 자꾸 볼 때마다 너는 죄인이라는 것을 알게 돼 라고 자꾸만 우리를 얘기를 하죠. 우리에게. 그래서 평생 괴로워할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면 생각이 조금 바뀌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이제 미국에서 전해지는 이야기인데, 어, 초기에 미국 청교도들이 이제 마을과 도시를 이루어 가지고 살아갈 때 어, 조금 강력한 그런 그 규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죄를 범하는 사람들은 그 공동체에서 형벌을 이제 강하게 이렇게 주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믿음 생활 그리고 제대로 해야 된다. 우리가 사회를 이루고 살아야 되는데 제대로 이 사회를 이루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마을에서 어떤 청년이 이 양을 이제 훔쳤나 봐요. 양을 훔쳤는데 그 훔친 그 도둑을 잡아가지고 이 마을에서 청교도적으로 이제 그 형벌을 주는데 화인을 이제 찍었답니다. 그것도 이마에, 이마에 이 양도둑이라고 이제 그 찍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그 형, 이게 죄가 있으면은 거기에 따른 형량이 좀 맞아야 되는데 이거는 맞지 않는 형량이죠, 사실은. 양을 뭐 훔쳐간 것이 뭐 이제 뭐 그렇게 큰 도둑은 아닌데 그래도 여기에다가 이제 그 양 도둑이라고 이게, 이게 화인을 이제 찍은 거예요. 그 뭐라고 찍었는가 하면은 sheep의 큰 그 앞에 글자를 따서 이제 S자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도둑이 이제 sheep라고 하는데 이제 그, 그 T자를 이제 써서 에스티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평생 그 낙인을 그 이렇게 삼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 삶이 어떻겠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그 죄책감에서 그냥 늘 그렇게 그냥 살다가 어느 날 복음을 이제 전해 듣게 되고 예수를 믿게 되었답니다. 근데 그 예수를 제대로 믿었던 것 같아요. 그가 예수를 믿고서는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그러한 그 삶에 대한 반성과 회개, 그리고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우리 조금 전에 얘기했던 그 방향성과 의욕과 목적성을 이제 갖게 돼요. 그래서 이 청년은 내가 이 마을 사람들을 위해서 죄를 졌기 때문에 마을 사람들을 위해서 죽을 때까지 헌신하고 봉사하리라 생각을 하고 그 마을에 있는 모든 어려운 문제들을 자기가 다 감당하기로 작정을 하고서는 그 일들을 시작을 했답니다. 어려운 일 있으면 가가지고 도와주고, 누가 사람이 죽으면 장례 다 도와주고, 힘든 일이 있거나 뭐 망가진 거 있으면 다 고쳐주려고 애를 쓰는데, 처음엔 사람들이 마음 문을 열지 않고 아이고 쇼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더니 이게 지속이 되니까 마음 문을 열어주고 아, 정말 이 사람이 진심으로 우리들을 사랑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고 함께 생활을 할 수 있게 됐다고 해요. 자기는 죽을 때까지 봉사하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계속 그 마음을 이제 이어가는데, 이제 사람들이 보는 눈이 달라진 거예요. 어, 저 사람 참 귀하다. 보통 사람보다 훨씬 더 어, 어려운 일들 그리고 힘든 일들을 감당해 주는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서 점점점 그 사람의 삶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고 또 그 사람을 또 귀하게 여겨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분의 그 존재가 이웃 마을까지 이제 소문이 나가지고 이웃 마을에서도 와서 이제 인사하러 이제 오고 그분을 이제 옆에서 또 보기도 하고 또 성경 말씀에 대해서 가르침도 받고 하는 그러한 데까지 이제 되었나 봐요. 이제 소문이 이제 점점 퍼지는데 어느 날 먼 곳에서 여행하는 분이 이제 그 마을을 지나가는데 마을을 지나가다가 소문으로 듣던 이제 그분을 만난 거예요. 여기에 화인 맞은 이제 그분을 이제 만났는데 이분이 여행객이 해서는 안 될 금기의 질문을 한 거예요. 그게 뭔가 하면은 마을 사람들에게 근데 저분은 왜 이마에 뭐가 이렇게 찍혔습니까? 그 마을 사람들은 그거는 금기거든요. 그 애매하잖아요. 참 거시기 하잖아요, 그게요. 그래서 저게 뭡니까? 그럴 때 그 마을 사람들이 당황하면서 그 여행객에게 해준 말이 있답니다. 그게 뭐냐면은 저분은 성자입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저분에게 성자라고 하는 세인트라고 하는 에스티를 찍어준 거예요. 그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요. 여러분, 이게 이제 그 실화인지 아니면 그냥 전해지는 얘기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죄책감으로부터 벗어나는 이 일에 대해서 가장 정확하게 얘기해주는 예화라고 볼 수가 있어요.
사탄은 우리에게 너 흔적이 있어. 너는 죄가 아직도 남아있는 게 보이잖아. 뿌리 뽑힌 게 아니야. 그러니까 너는 죄인이야. 그러면서 자꾸 우리를 괴롭게 하고 흔들지만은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의 흔적도, 하나님께서는 허물과 죄까지도 선한 목적을 위해 사용하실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얽매일 필요는 없어요. 물론 죄를 지었으면 그 죄는 상대방하고 해결은 해야 됩니다. 이 사람도 다 그 문제는 해결을 한 거죠. 다 갚으려고 마을 사람들에게 어마어마하게 애를 썼고 이미 다 갚았습니다. 그 노력이 필요하겠죠. 그러나 그 흔적에서는 이 사람은 자유롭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것까지도 아름답게 사용하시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증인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여러분, 여기에서는 우리의 허물과 이 모든 것에는 우리의 죄까지도 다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담대하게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겠죠. 누구 때문에? 우리 주님 때문에. 주님이 주신 그 보혈로 인해서 우리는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데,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은혜라고 말합니다. 은혜. 부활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부활, 부활 얘기하는데 부활이 우리의 삶에 어떤 의미인가요? 예, 설명하기는 참 어렵습니다만은 오늘 폴 틸리라고 하는 이 신학자가 정리해 준 것 매우 의미 있습니다. 부활은 죽음의 공포에서 두려움에서 이겨내는 것, 그리고 부활은 삶의 공허함과 무의미함을 떨쳐버리고 의욕을 갖고 목적을 갖고 살아가는 것. 부활은 죄책감으로부터 벗어나 활기 있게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부활 신앙의 증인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증인. 그러니까 여러분, 괴로워하지 마세요. 힘들어하지 마세요. 우울해하지 마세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삶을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하면은 아직도 이러한 불안 가운데 살아간다고 하면 단언컨대 부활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에요. 부활의 의미를 잘 모르고 그 부활의 생명력을 얻지 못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부활의 믿음을 갖고 날마다 날마다 기뻐하며 또 평강을 누리고 남들에게 화평을 끼치면서 그런 삶을 살아가면 참 좋겠습니다. 그것이 부활의 증인입니다. 이렇게 부활의 증인이 되어서 많은 분들에게 기쁨을 나눠주고 화평을 나눠주는 삶을 사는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누구도 부활을 경험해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부활을 믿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부활을 정말로 믿을진대 부활을 믿으며 사는 자들의 그 모습이 우리의 생활 속에서 날마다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향기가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